네, 안녕하세요. 또 이렇게 여기서 만날 줄 꿈에도 몰랐네요.
그렇죠. 예,
네, 우리 그때 식사하다가 한번 피크볼 촬영하자고 했다가 그게 현실화가 됐습니다.
예, 맞습니다.
역시 실행력이 대단하신 것 같아요.
예. 피클볼 아주 좋습니다.
네네.
예.
그럼 피클볼이 뜻이 뭐예요?
피클볼은 이제 뭐 보통 먹는 피클 있잖아요.
네, 네,
피클을 생각하는데, 피클볼 하면은 이제 그 테니스하고 배드민턴하고 또 이제 탁구가 접목된 새로운 그런 운동 종목이거든요.
네. 배드민턴 어디에 가장 가까워요? 해보시니까.
아, 그 규칙은 거의 이제 테니스 규칙이 적용되고요.
네,
그리고 이제 코트는 배드민턴 코트, 그다음에 용품은 이제 탁구 용품.
네.
그래서 세 가지가 다 이제 접목된 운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탁구용품. 네.
예,
그러면 어떤 세 선수 중에 예를 들어 이건 뭐 웃긴 질문인데 탁구를 배운 선수, 테니스를 배운 선수, 배드민턴 선수끼리 전혀 이 피클볼을 안 한 상태에서 시작을 한다면 어느 선수가 가장 잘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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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테니스 선수가 제일 잘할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규칙도 같고요.
테니스 선수가? 아,
그래서 테니스 규칙을 익히신 분들은 피클볼 규칙만 조금 익히면 바로 게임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편안하게 접근할 수 있어요.
네. 네. 네, 그러면 또 이렇게 우리나라에서 피클볼 인원이 굉장히 많나요?
지금 이제 한국에 들어온 지가 한 3, 4년 정도 됐고요.
네.
지금 각 지역에서 산발적으로 이제 동호회원들이 지금 치고 있고, 대학에서는 뭐 연세대학교라든지 뭐 몇 군데 대학에서 지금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동호회원들이 지금 전체적으로 한 4, 500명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4, 500명밖에 안 돼요.
예, 그렇죠. 들어온 지 얼마 안 예, 예.
성별로 볼 때 여성과 남성, 또 연령대는 어느 쪽이 많아요?
이게 그 누구나 다 남녀노소 다 즐길 수 있는 운동이거든요.
네.
미국에서 이제 처음 시작된 운동인데, 지금 미국의 사례를 보면 미국 같은 경우는 한 400만 명 이상이, 예, 피클볼.
네. 400만 명이? 미국은 시작한 지 얼마나 됐어요?
미국은 1965년도에 처음 시작했거든요.
65년도?
예, 처음 시작했는데, 그렇죠.
오, 오래됐네요. 그러면 이게 야외도 할 수 있고 실내에서도 할 수 있는데 이게 도구죠.
예, 예. 예, 예.
도구는 간단하게 한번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이걸 이제 보통 그 다른 종목에서는 라켓이라고 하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그 피클볼에서는 이걸 갖다 패들이라고 한다고요.
패들?
예, 패들.
패들?
예, 패들이라는 노예의 의미거든요. 젓는 노예죠.
노, 아.
예. 예, 그 이제 이게 피클볼이 탄생할 당시에 이제 나무판으로 했다고 해서 패들이라는 이름이 붙어 있거든요.
네. 네.
예. 그 탁구 그 라켓보다는 한 2배 정도 크고요. 예.
네, 탁구 라켓 비슷하네요.
그죠.
생김.
예.
네.
그리고 이제 이건 공이죠.
공.
예, 공인데 이제 예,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는 플라스틱 공이거든요.
네. 네.
요건 이제 실외용으로 치는 거고요. 요건 실내용인데 실외용은 이제 구멍이 많고 구멍이 작으면서 좀 딱딱해요.
네. 네. 네.
근데 실내용은 구멍이 적으면서 이제 부드럽거든요. 그래서 좀 치기 좋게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네.
실내용 같은 경우는 이제 바람의 영향을 좀 덜 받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야외에서도 칠 수 있고 실내에서도 얼마든지 즐길 수 있는 그런 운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같은 높이에서. 야, 역시 실내용이 더 높이 뛰네.
아, 그러네. 예. 약간 부드럽고요.
네.
그래서 이 부드러운 공은 좀 파워를 내기가 좀 약하고요.
네.
이 딱딱한 공이 파워 내기가 좋다고 이제 이렇게 알려져 있어요.
안, 네.
이 피클볼의 장점이 뭐냐면요.
상당히 대중적인 그런 운동이거든요.
네.
근데 제가 쳐보니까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데 되게 쉬워요.
네.
금방 배울 수가 있고요. 운동을 전혀 안 했던 분들도 금방 배울 수가 있고, 또 하나는 이제 그 격렬하지가 않기 때문에 그냥 다칠 염려가 별로 없어요.
네. 네.
다칠 염려가 없고 또 경제적이에요.
네.
경제적이로 이게 돈이 거의 안 들어가거든요. 이 패들값 해봤자 뭐 10만 원 전후고요.
네.
이 공값은 뭐 2,000원, 3,000원 밖에 안 되기 때문에 한 번 사면은 거의 한 5년당 쓸 수 있다고 하거든요.
네.
그래서 돈이 거의 안 들어가는 운동이고 또 재미가 있어요.
네.
그래갖고 피클볼을 이제 안 해보신 분들은 모르는데 한번 가서 쳐보신 분들은 다 빠져들게 될 정도로 재밌거든요.
네. 아, 그래요?
그래서 누구나 다 즐길 수 있는 운동이고요.
네.
아마 그 한국에서도 엄청 빠르게 이제 퍼져나갈 운동이라고 보는데, 왜냐하면 전 세계적으로 가장 빠르게 확산되고 있는 운동이 바로 피클볼이라고 하거든요.
아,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는 그 지난 6년 동안 약 650%의 성장을 했다고 이제 얘기할 정도로, 예, 그렇게 될 가능성이 많죠.
네. 한국에서도 그렇게 되겠네요.
그리고 아시아 지역에서 지금 이제 피클볼을 치고 있는 그런 나라들이 많이 있고요.
네. 네, 네.
예, 그래서 그 운동에 관심 있는 분들, 또 이제 그 건강을 위해서 또 다이어트를 위해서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피클볼 오시면은 저희들이 열심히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그럼 특별히 아까 뭐 프로를 꿈꾸는 분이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한국의 1호 프로.
예, 예.
그분한테 어떤 기본 동작을 한번 배워볼 수 있을까요?
예. 배워볼까요? 예, 맞아요.
네네.
그죠?
안녕하세요. 김교훈입니다. 동작으로 연습을 하게 헤드를 뒤로 45도 상태에서 하면서 공을 보고 헤드를 손목을 사용하지 않으면서 그대로 앞으로 밀어주는 동작을 연속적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저는 운동이 아주 젬병인데 그래도 이게 제일 쉽습니다. 아주 이길 때도 있거든요.
연세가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아이고, 저 얼마 안 있으면 <laughs> 60 조금 넘었는데요. 70 다 돼갑니다. 미국에 여행 갈 기회가 있었는데 거기 가서 노인분들이 그걸 재밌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가서 저도 끼어들어가지고 한 석 달 배우고 왔어요.
충주에서 충주까지 오셔갖고 칠 정도로 열정도 대단하신 그런.
아유, 감사합니다.
네, 저는 젊었을 때 투기 종목을 운동을 했었는데 와이프가 이게 피클볼을 권유해갖고 시작을 했는데 재미가 별로 없어 보였어요. 그래갖고 그냥 혹시나 해서 나왔는데 이게 공이 느림도 있고 빨리도 치고 나름대로 이게 엄청 재밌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번 치고 나서 이게 빠져서 지금까지 지금 1년 넘게 계속 치고 있어요, 지금. 너무 재밌습니다, 지금.
캐나다 밴쿠버에서 피클볼을 처음 접했고요. 그쪽에서 시니어 분들하고 처음 하면서 피클볼이 참 좋은 운동이다라는 생각도 거기서 많이 배우고 와서 우리나라에서도 그 시니어 분들이 같이 피클볼을 즐겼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지금 피클볼을 즐기고 있습니다. 어린 학생들부터 시작을 해서 온 가족들 그리고 손자하고 할아버지 아니면 손녀하고 할머니도 같이 할 수 있는 운동으로 저는 그쪽에서 봤고요. 그래서 한국에서도 그런 날이 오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본지 한 2달 됐거든요. 제가 친지. 근데 2달 정도 됐어도 이렇게 게임할 수 있고 땀도 많이 흘릴 수 있고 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배드민턴보다는 좀 과격하지는 않은데 무릎에 무리도 덜 가고 예, 어깨도 확실히 덜 아픈 것 같아요. 예, 너무 좋아요.
저는 그 운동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피크볼로 안 지는 한 4개월 이상 됐고요. 처음 첫날부터 이렇게 기본 그런 것들을 배워서 첫날부터 게임을 할 수 있고 해서 아이들도 좋아하고 너무 재밌어요.
피클볼이 좀 쉬운가요?
첫날부터 게임할 수 있으니까 너무 쉽게 누구나 습득이 빠른 것 같아요.
전에 무슨 운동 하셨었나요?
초등학교 때 탁구 선수 연습만 좀 했었는데 자꾸 탁구 폼이 나와서 이제 수정하느라고 애쓰고 있습니다.
재밌어요.
그게 좋아요.
아직 오늘 이제 그 코로나 영향으로 많이들 못 나오셨는데 우리 야외에서 할 때는 더 많은 분들이 모여서 지금 운동을 하고 계시거든요. 우리 이제 그 피클볼에 관심 있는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셔서 함께 하시면은 저희들이 열심히 가르쳐드리고 함께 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피클볼 어때요?
너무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요.
너무
너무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요.